있는 거고요.
예.
아까 저기 카페 파다를 좀 더 설명해드리고 싶은데요.
예.
여기가 옛날 하역 그 사무소라서 실제로 아직 2, 3층에 가시면 일본인들이 낙서한 그런 기록까지 아직까지 다 남아있어요.
예.
저기 2, 3층에 가시면.
아, 여기 봐요.
지금 현재로는 카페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 카페 파달의 대표 메뉴가 지금 팥빙수예요.
예.
이게 팥이 되게 수제로 이렇게 만드신다 해가지고 파달이 되게 유명해요, 지금.
팥빙수. 대추차, 뭐. 수제. 파달.
그리고 여기가 네, 카페 이름은 파달이고 여기가 대화조 사무소였다 라는 거.
아, 카페 이름이 파달이네. 대화조 사무소.
네네.
그러니까 일제시대 때죠.
네, 맞아요.
예. 지금 우리는 일제시대 때 거리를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옛날. 일본 목조 건물 다 있네, 이렇게. 선물 가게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청일 조개 계단이라는 곳이에요.
예, 조개지.
이렇게 중간 가운데 기점으로 이제 왼쪽이 중국 본거리, 여기 오른쪽이 일본 본거리로 된 거예요.
아, 여기를 경계로 이렇게 해서.
네, 여기를 경계로. 이제 옛날에 인천항에 있었기 때문에 무역을 했던 곳이잖아요.
예, 예, 인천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른 외국인들이 중국 사람, 일본 사람들이 서로 갖겠다고 해가지고 싸우다가 이렇게 이 가운데 기점을 이렇게 나뉘어진 거예요.
예. 나누었구나. 청일전쟁. 청일. 그게 일본하고 중국하고 싸워가지고 이렇게 나눠버렸구나, 이쪽으로. 여기는 일본 조개지, 여기는 중국 조개지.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쪽은 일본 건물이 많고, 여기 중국 쪽 건물이 많네.
네. 그리고 여기 오시면 이제 일본도 구경할 수 있고 중국도 구경할 수 있고 일석이조.
예, 이제 우리는 이제 중국 쪽으로 가는 거죠. 중국 차이나타운이네, 여기도.
일석이조로 즐기실 수 있어요. 네네. 여기서부터 이제 차이나타운이고요. 이렇게 쭉 시작되는 거리예요.
차이나타운 옛거리.
네.
오.
여기가 옛날에는 다 중국집이었는데
아, 중국집. 짜장면집.
관광객들이 줄어들면서 이제 다 폐허하고 폐점하고.
아, 코로나 때문에 중국, 아, 코로나가 완전히 영향이 엄청 크네.
네네.
카페, 이쁜 카페도 여기 있고.
여기는 최근에 이렇게 카페를 다시 개조해서 재탄생하는 곳이에요.
개조해가지고, 아. 네, 이것도 지금 막,
요즘 인스타 핫플인 장소예요. 인스타그램 핫플인 장소.
저 한중원 저것도.
여기도 한중원 쉼터라는 곳인데요. 여기 원래 마스크를 안 쓰고 있었는데 누가 씌워줬나 봐요, 오늘.
아, 그렇네. 왜 여자는 안 씌우고 남자는 씌웠네.
그러니까 이제 <laughs> 그러게요. 그러니까 중국식 작은 쉼터예요. 그래서 관광객들이 이제 구경하다가 더우시면 여기 오셔서 시원한 그늘에서 쉬다가 가시거든요.
예. 그러네요.
진짜 바람이 잘 불어가지고 쉼터로 아주 제격인 장소예요.
태화원. 신동엽 씨가 있는 태화원이 태화원.
그리고 천주교 해안성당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 인터 무역 활동하면서 외국인들이 많아지면서 여기 천주교 성당에서 이제 기도 드리고 예배 드리고 했던 곳이에요.
해안성당.
가장 오래된 곳이에요. 여기 중구에서.
예, 김대건 신부가 저기서 그 예배 드렸던 곳이네.
네.
김대건 신부. 우리 역사책에도 나오죠, 그게. 네. 아,
그리고 차이나타운 거리 하면은 이제 짜장면이 제일 유명하잖아요.
짜장면이요?
이제 왼쪽에 보시면 짜장면 박물관이라는 곳이 나와요.
오, 짜장면 박물관.
옛 공화춘의 자리에서 이제 짜장면 박물관을 재탄생시켰는데요.
봉화춘. 예.
지금은 이제 짜장면 박물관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저기 있네. 짜장면 박물관. 아, 볼 게 많네요. 예, 구석구석. 뭔 경극. 어디 경극도 안 가보죠?
경극, 아니요, 경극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전시하는 전시물이에요.
잠시만요. 짜장면 탕수육 15,000원.
원래도 한 2주 전까지는 정말 다 가게 문 열고 사람들 그래도 꽤 있었는데 4단계 격상된 이후부터 아예 손님들 발길이 끊어졌어요.
코로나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예. 대만 수제 에그롤도 있네, 에그롤.
차이나타운에서 가장 유명한 게 공갈빵도 있죠.
공갈빵도 있고. 공갈빵이 제일 유명하죠.
여기 보시면 화덕만두도 있고요.
예, 수고하십니다. 공갈빵 많이 파세요. 공갈로라도 많이 팔으셔야죠. 뭐.
육즙만두 좋아하세요 혹시?
육즙만두.
여기 성생바오라고 육즙만두가 유명한 곳이거든요.
여기 유명해요. 멘보사.
런닝맨 촬영도 했던 곳이고 육즙이 진짜 살아있어서 되게 맛있어요.
촬영했네. 런닝맨. 응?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홍두병이라는 빵 가게가 있는데요.
멘보사.
이제 주말에는 한 한두 시간은 필수로 웨이팅해서 먹는 곳이에요, 여기가.
요거요? 홍두병.
네, 이렇게 팥이랑 크림치즈, 망고, 다크초코, 녹차 이렇게 있어가지고.
오, 맛있게 생겼네. 월병 비슷하니?
네네.
중국의 월병인데 월병 비슷하니 만들었네. 사탕수수 음료 뭐 이거. 여기는 이제
중국이나 대만 과자들 이렇게.
월병 여기 있네. 공갈빵도 엄청 많고. 응? 수제 공갈빵 무료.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많이 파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들려주세요, 형님.
예, 감사합니다.
아, 공짜로도 한 박스씩 막 줘버리네.
자주 주세요.
인심이 아주.
그리고 여기도 공화춘이라는 짜장면
공화춘. 예, 여기 유명하잖아요, 여기. 반갑습니다. 예.
차이나타운에서 유명한 짜장면집 하면은 여기 연경을 대표로 뽑을 수 있거든요.
연경. 여기 드라마에 나왔죠, 막.
그래서 네, 맞아요. 3층까지 있어가지고 바깥 풍경 보면서도 식사하실 수 있는
예. 연경. 드라마에도 나오고. 여기 드라마, 뭐, 영화, 뭐, 넌 막. 거리가 중국 거리니까.
네.
여기는 진짜 중국 냄새가 엄청나네. 짜장면을 많이 지금 볶고 있나 보네. 뭐 짜장면 뭐 3,000원짜리도 있고 막 그런다더만. 5,000원, 7,000원 물가가 많이 올라버렸네.
여기 메인 거리에 있는 중국집들은 조금 비싸요, 가격이.
예.
근데 메인 거리 밖에 있는 곳이 좀 많이 싸고요.
비싸요. 아, 메인거리 밖에가 싸다.
아, 네. 인천역 앞에 있는 곳은 3,000원에 팔아요, 짜장면을.
예. 인천역 앞 밖에.
네네. 바로 앞에 그 파리바게뜨 있잖아요. 그 옆에 짜장면집 한 곳 있거든요. 거기가 좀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이에요.
예. 이수역 TV를 이제 사랑하시는 우리 애청자들은 다 그런 걸 이제 정보를 아니까 엄청 싼 데만 찾아다니겠네.
그리고 여기 왼쪽 보시면은 의선당이라는 곳이 있어요.
예. 팔선도네, 팔선도.
중국식 사원 같은 곳이거든요. 작은 사원.
하원.
네. 안에 들어가시면 이제 향초 피우고 피우거나 이제 빨간 줄을 묶어서 소원을 빌고 가세요.
아. 예. 예. 여기 한번 꼭 들어가 봐야겠네. 팔선당.
여기 잠깐 들어갔다 오시겠어요?
아, 그래요? 같이.